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1급 시험 대비 2017년도 제15회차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기출문제 후반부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14번에서부터 25번 문제까지 12문제인데 앞에 문제보다 수월한 문제들이 훨씬 많고 지문도 짧은 문제가 많습니다. 또한 두 문제 정도는 약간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 문제입니다. 자, 조직 문제에 대한 해결책 모색과 성과물 산출, 이 두 가지가 바로 힌트입니다. 조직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한다. 그러면 문제 해결이죠. 자, 성과물을 산출한다. 다른 말로 과업 달성이라고 하죠. 이 과업 달성이 바로 문제 해결과도 연관성은 있습니다. 뭡니까? 과업 집단입니다. 태스크 그룹이라고 하는 과업 집단. 성장, 사회화, 교육, 치료 이런 것들은 치료 집단의 종류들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답은 4번입니다. 15번입니다. 개방형 가족체계입니다. 개방형 가족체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입니다. 가족체계 내 엔트로피 상태가 지속된다. 자, 개방형은 역엔트로피라 말씀드렸습니다. 역엔트로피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탈락입니다. 외부로부터 정보를 통해 체계의 기능을 발전시킨다. 외부로부터 정보를 받아들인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지역사회 교류가 활발한다. 외부 지역사회로부터 교류가 왔다 갔다 하니 네, 개방체계입니다. 투입과 산출이 거의 없답니다. 이거는 폐쇄체계죠. 그러니까 기역과 리을은 폐쇄체계예요. 기역과 리을은 폐쇄형 가족체계. 폐쇄형 가족체계, 여기도 폐쇄형 가족체계가 됩니다. 자, 정리됐습니다. 니은과 디귿이 답이 돼서 3번이 답이 됩니다. 15번 문제 해결했습니다. 16번 문제 들어갑니다. 16번 문제는 문화입니다. 문화 문제는 반드시 출제됩니다. 옳은 것은입니다. 동화는 원문화의 가치를 유지하면서 자신의 원문화의 가치는 유지하면서 주류 사회의 문화에 소극적으로 참여한다. 동화 아닙니다. 동화는 원문화의 가치에는 소극적인데 주류 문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거예요. 그걸 동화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분리입니다. 이거는 분리라고 합니다. 자, 정리가 됐고요. 인간 행동에 영향을 주는 미시 아닙니다. 문화는 거시체계입니다.
개인의 생리적 욕구와 심리적 욕구 충족에 영향을 준다. 문화라고 하는 것은 관습, 신념, 이러한 문화라고 하는 것은 생리적 욕구, 심리적 욕구에 영향을 끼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예술, 도덕, 제도 등이 각각 독립적으로 존재하며 예술도 도덕도 제도도 독립적으로 존재하며 서로 영향을 주지 않습니까? 영향을 줍니다. 영향 미친다라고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서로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 독립적으로 존재는 하되 상호작용한다는 겁니다. 서로 이러한 것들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속적으로 누적되기 때문에 항상 같은 형태를 지닌다. 아닙니다. 문화의 특징을 보면 문화의 특징에 누적성이 있습니다. 자, 누적. 그러니까 이전 세대로부터 다음 세대로 누적 또 누적, 누적되어서 새로운 패턴이 계속 나타나는 거잖아요. 학습을 통해. 이래서 창의성, 창조성도 이루어집니다. 왜요? 새로운 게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같은 형태를 지닌다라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5번의 오답 노트는 이겁니다. 누적성도 있고 창조성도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을 해결했습니다. 3번이 답이 됩니다. 16번 문제 해결했고요. 17번 문제 들어갑니다. 17번 문제는 태아기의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유전성 질환에 대한 것이 나왔네요. 17번 문제 checking. 보통 태아기 문제는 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두 문제가 출제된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유전성 질환은 유전자 DNA의 이상으로 발생하는 신체적, 정신적 이상을 모두 가리키는 것을 유전성 질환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유전자 이상으로 인한 장애에 끊어요. 묘성, cat cry, 증후군이 포함된다라고 했습니다. cat, 고양이, 크라이, 울음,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묘성 증후군은 고양이 울음 증후군으로서 이것은 5번 염색체, DNA의 5번 염색체 일부가 결실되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원인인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유전자 질환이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유전성 질환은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이제 유전성 질환이라고 해서 유전자 영향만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우리 환경적인 요인이 무엇일까요? 네, 환경적 요인은 모의 상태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전적인 요인도 있는데 환경적인 부분, 태아가 아니면 다 환경인 거거든요. 그래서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유전성 질환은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유전성 질환을 가진 태아는 끊어요. 임신 초기에 유산이 된다? 아니죠. 유전성 질환을 가진 태아가 초기에 유산되지 않고 출생해서 생존할 수도 있는 거예요. 따라서 생존도 가능하다. 그래서 4번 지문이 잘못된 겁니다. 유전 질환 가능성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검사를 하잖아요. 태아가 유전 질환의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기 위해서 검사를 하는데 임신 15주에서 17주 양수를 채취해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일명 양수검사라고 하는데 진단할 수 있으나 이 양수검사에서 태아에 손상을 줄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주의 깊게 양수검사를 양수 채취해서 해야 되는 것이죠. 맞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4번이었습니다. 하나하나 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17번 문제 같은 경우는 유전성 질환, 유전자 질환이라고 하는 이 내용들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이런 문제들이 매년 출제되고 있어서요. 태아기 문제로서 17번의 답은 4번입니다. 18번 문제 들어갑니다. 또 피아제 문제입니다. 피아제의 감각운동기 발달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대상을 특징에 따라 분류한다. 분류 이퀄 유목화 땡땡 구체적 조작기입니다. 2번 대상을 연속적인 순서에 따라 배열한다. 이게 뭐죠? 서열화 구체적 조작기입니다. 대상의 질량 혹은 무게가 형태 위치에 따라 변하여도 보존의 동그라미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보존 개념입니다. 보존 개념 획득은 구체적 조작기. 대상 영속성을 획득한다. 대상 영속성 획득. 대상 영속성을 이해하는 시점이나 획득하는 시점은 감각운동기 생후 18개월에서 24개월까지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감각운동기 때 대상 영속성 획득입니다. 조합 기술을 획득한다라고 했습니다. Combination skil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수 개념의 조합입니다. 수 개념의 조합을 말해요. 사칙 연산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것도 구체적 조작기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5번은 다 구체적 조작기고 4번이 감각운동기의 발달 특성이어서 4번이 맞는 내용입니다. 19번 문제 들어갑니다. 19번 문제는 융이 제시한 장년기 또는 중년기의 발달 특성, 성격 발달 특성으로 옳은 것을 고른 것은입니다. 자아가 발달하고 외부 세계에 대처하는 역량을 발휘하는 시점. 이게 바로 자아실현으로 가는 중년기의 성격 발달 특성입니다. 남성은 여성적인 측면인 아니무스를 나타낸다. 아니요. 아니마입니다. 중년의 남성은 아니마, 중년의 여성은 아니무스입니다. 외부 세계에 쏟았던 에너지를 자기 내면에 돌려, 이게 뭐죠? 개별화입니다. 돌려, 개별화입니다. 맞습니다. 자아정체감 대 혼란이 나타난다. 느닷없는 게 나타났죠. 자아정체감 대 혼란은 네, 청소년기, 에릭슨의 청소년기잖아요. 자, 여성은 독립적이고 공격적인 측면이 나타난다. 여성은 남성적인 측면이 나타난다겠죠. 그 남성적인 측면이 독립적이면서도 공격적인 측면이, 이걸 우리가 아니무스라고 하죠. 여성입니다. 맞습니다. 기역과 리을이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답은 2번이 답입니다. 19번 문제는 어렵지 않아요. 20번 문제 들어갑니다. 20번 문제는 유아기 3세에서 6세 혹은 아동기 7에서 12세 주요 발달 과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답을 찾기는 너무 쉽습니다. 항상 이거 나와요. 애착관계 형성이 나와요. 애착관계 형성은 1단계인 영아기의 발달과업이라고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1번이 답이죠. 유아기 3에서 6세잖아요. 그 다음에 7에서 12세잖아요. 학령 전기, 학령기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자, 거기에 발달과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애착관계 형성입니다. 자, 또래관계 증진이라고 나와요. 이 또래관계 증진은 우리가 이제 학교 다녔을 때 또래관계가 더욱더 증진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동기와 관련성이 깊다. 도덕 및 가치체계가 발달한다라고 했어요. 콜버그는 유아기 때 1단계에서 2단계로 가요. 그리고 여기 아동기 7에서 12세 때 전 인습 수준에서 인습 수준으로 간단 말이에요. 따라서 여기는 유아기도 될 수도 있고 아동기도 될 수가 있겠습니다.
콜버그의 이야기를 좀 생각해 봐도 되고 피아제의 이야기를 생각해 봐도 됩니다. 성 역할의 습득입니다. 성 역할의 습득은 아동기, 학습 기술의 습득도 아동기에 가깝습니다. 자, 2번, 3번, 4번, 5번은 유아기 혹은 아동기와 관련성이 있다라고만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나 애착관계 형성은 영아기입니다. 이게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거라서 꼭 알아놓으셔야 돼요. 20번의 답은 1번이 답입니다. 21번 문제 들어갑니다. 21번 문제 별표 쳐주시면 됩니다. 청년기 혹은 장년기의 발달과제 학자와 내용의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레빈슨, 펙, 굴드, 에릭슨, 해비거스트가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것은 청년기 아니면 장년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다른 단계가 확실하게 보이면 그게 이제 답이 되는 거예요. 옳지 않은 거 찾는 거니까. 레빈슨, 직업 선택, 사회적 역할. 직업 선택, 사회적 역할, 네, 청년기, 장년기와 연관성이 있는지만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아분화. 자아분화는요, 펙은 자아분화를 노년기의 발달과업으로 이야기했어요. 노년기의 발달과업으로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친밀한 관계 형성이 나와서요. 친밀한 관계 형성. 우리가 청년기 때도 친밀한 관계 활동, 그 다음에 장년기 때도 이게 들어갈 수 있어요. 노년기 때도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청년기도 되고, 그 다음에 장년기도 되고, 그 다음에 노년기도 되는 겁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틀린 게 바로 이겁니다. 자아분화라고 하는 거, 이게 분명하게 틀린 거예요. 자아분화 대 자아몰두, 자아분화 대 자아몰두, 직업역할 몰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펙의 발달 이슈에 노년기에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 해설을 꼭 참고하시고, 펙의 문제는 처음 나온 거거든요, 이게. 자, 그 다음에 굴드, 자신의 삶에 대한 가로 책임 있는 행동. 청년기, 장년기 때는 책임 있는 행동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에릭슨, 타인과 조화로운 관계 형성. 그 다음에 해비거스트, 배우자 선택. 그 다음에 가정관리. 배우자 선택하는 거 청년기, 가정관리하는 거 장년기에 주로 발달과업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잘못된 부분은 2번이에요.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아분화는 자아 분화는 직업 역할 몰두와 함께 짝을 지어서, 직업 역할 몰두와 함께 짝을 지어서 우리가 이것은 노년기의 발달 이슈다. 노년기의 발달 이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이것이 바로 긍정적인 요소고 이것이 바로 부정적인 요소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21번의 답은 2번입니다. 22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22번 문제, 지금부터 문제가 길지 않습니다. 임신 중 태아기 또 나왔죠. 기형, 저체중을 발생시키는 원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쉽습니다. 간접흡연, 항생제 섭취, 알코올 섭취, 폴리염화 비페닐의 노출. 1번부터 4번까지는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네. 철분 섭취. 임산부 철분 많이 먹어라. 그런 말 들어보셨죠? 네. 임산부는 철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5번이 기형, 저체중을 발생하는 요인, 옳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폴리염화 비페닐, 제가 해설에 달아드렸습니다. 우리가 이제 독극물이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이 생물에 누적되는 그러한 독극물 중에 하나가 바로 폴리염화 비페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체내에 누적되는 축적되는 독극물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정도만 알아놓으시죠. 자, 22번의 답은 5번입니다. 23번 문제 들어갑니다. 유아기 3에서 6세 인지발달 특성으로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입니다. 자, 나이를 보세요. 인지가 나왔으니까 피아제 생각하시면서 나이 보면 전조작기가 됩니다. 이것도 어려운 문제가 안 돼요. 이렇게 딱 들어가면. 전조작기 때는 표상에 의한 상징적 사고가 가능해서 이때 상징놀이를 해요. 상징놀이는 전조작기죠. 자기중심적 사고, 비가역적 사고, 물활론적 사고 이런 것들은 다 전조작기고, 연역적 사고, 가설, 검증, 가설 설정에 따라서 그것을 검증하는 이러한 것들을 연역적 사고라 하고, 이거는 형식적 조작기와 관련성이 있습니다. 답을 해결했습니다. 5번이 답이 됩니다. 24번 문제 들어갑니다. 24번 문제는 큐블러 로스가 제시한 죽음의 직면 단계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입니다. 암기법 말씀하세요. 부분타 우수입니다.
부분, 타, 우수 순서대로 외우셔야 되죠. 부정, 분노, 타협, 우울, 수용입니다. 이러한 순서대로 가는 것이 죽음의 직면 단계, 죽음에 대한 비애 과정이라고 합니다. 자학은 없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 25번 문제 들어갑니다. 25번 문제 생애 주기가 나왔습니다. 인간 생애 주기의 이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1번 성장과 발달은 횡단적으로 아니요, 종단적으로 일어납니다. 성장이나 발달은 과거 어린 시절부터서 노년기까지 쭉 장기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장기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종단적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조사 방법론에서 배웠던 횡단조사와 종단조사를 여기에 적용하셔도 됩니다. 인간의 삶에는 비지속성 단절이 아니라 인간의 삶은 연속성이 있습니다. 인간의 삶을 전체가 아닌 부분으로 이해해야 한다? 아니요. 인간의 삶은 전체로 이해해야 됩니다. 이걸 우리가 전체성이라고 합니다. 총체성이라고 합니다. 인간행동 이해를 위하여 환경보다 유전적 원인을 분석해야 한다. 아니요. 유전적인 요인도 중요하고 환경적인 요인도 중요하니 유전과 환경의 상호작용 또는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을 모두 분석해야 된다. 그래야 됩니다. 생애 주기의 연령 구분은 연령의 동그라미요. 획일화돼 있지 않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국가와 사회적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난다. 따라서 연령 구분은 획일화 할 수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25번의 답은 5번이 답이에요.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정리되었습니다. 전반부 13문제, 후반부 12문제에서 25문제를 풀었는데 한 5문제, 너다섯 문제 정도는 약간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문제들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것을 잘 고려하시면서 다시 한 번 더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공부하셔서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